그리고 어? 성우가 우리 어디 가?
어디 간지 알잖아.
어? 우리 어디 가요?
어디 간지 잘 알잖아. 어디 간지 알고 지금 나온 거잖아. 어디서 주작질이야.
아, <laughs> 짜증나게 하지 마 진짜. 우리 어디 가?
어디 간지 알잖아.
우리 어디 가? 아니 잘 모르겠어. 우리 어디 가?
어디 간지 알잖아.
그런 식으로 할 거야?
난 주작에 참여하고 싶은 생각 없어.
되게 비싸다. 원래 그냥 들어오면 한 명당 거의 오십 불이네.
응, 사십오 불인가?
헐.
Cable car, uh, and then including the
오, 짱 비싸. 그치만 우리는 티켓이 있습니다. 티켓 좀 보여주세요. 티켓 좀.
It's online.
Yes, just show them down at the end.
아, okay, thank you.
Thank you. 왜 동물원이다. 맵, 맵 안 가져가?
그래, 그냥 챙겨.
하나 챙겨? Thank you.
엔트리가 어디야?
여기 아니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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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Hi.
Oh, good guys. Thank you.
Thank you. 와, 우리 어디부터 갈까? 여기 좀 봐주라. 여기 좀 봐줘.
안녕. 비 있는 데가 너무 못생겼어.
알라야.
어, 여기 나, 나 쳐다보는 것 같은데?
<laughs> 귀여워.
나 쳐다보는 것 같은데, 약간? 나랑 눈싸움하고 있어.
너 안 쳐다봐.
진짜야, 나랑 눈싸움하고 있어.
나 보고 있어.
아, 내 자리에서 봐봐. 완전 정면이라니까, 그냥.
어잉? 안녕. 여기가 완전, 완전 좋은 view네. 뒤에 오페라도 보이고.
얘네 진짜
안녕.
좋은 데 사네. 어, 얼룩말도 있네?
안녕. 어디? 아, 뒤에도 있네.
되게 사이좋다.
안녕. 너네 밥 먹으러 왔구나. 으, 혓바닥.
뭐 먹어? 당근 먹어? 뭐 해야 된다. 너네 다 오는 거니? 더 줘.
아, 이거 돈 주고 하는 거구나.
아, 그렇구나. 역시 모든, 모든 건 돈이야.
그럴 수 있지. 야, 얘 옆에도 줘라.
<laughs> 혀 빠지겠다, 빠져.
빨리 줘라, 옆에도. 준다. 어, 혓바닥이 왜 이렇게 색이 저러지, 근데 쟤네?
나도 줄 수 있어.
<laughs> 혓바닥.
무서워.
<laughs>
아, 무서워. 귀여워.
얘 외롭게 저렇게 있어?
뭐하게 너?
얘가 막 크리스 크리스가 갑자기 튀어나왔어.
야, 뭔가 짱 같은데?
오, 포스 봐.
그치?
아, 근데 얘 탈모 있는데?
그러니까 나이가 많은 거지. 쟤 되게 부끄러워.
<laughs> 샤이.
<laughs> I'm, I'm shy, shy 침팬지.
어, 뭐야?
잼민이들이다. 가자.
여기 근데 되게 잘 돼 있다.
그러게, 생각보다.
오, 저.
오! 싸운다, 싸운다.
왜? 갑자기 흥분했어.
여기 애들 다 흥분했어, 이상해. 뭐야, 끝이야?
얘네 갑자기 새끼가 올라갔어.
여기. 자, 이제 코끼리를 보러 가겠습니다.
빵댕이만 보여줘.
상당히 매력적이니까요. 너무 멀다.
그러게. 조금만 질펀하게 싸질러 대고.
저 올라가서 저렇게 못 보나?
막아놨으니까 안 올라가는 거겠지, 사람들이.
그치? 어, 먼데?
어, 너무 실망이야.
음, 그러게, 이건 좀 실망.
호랑이 있나봐.
오, 호랑이 있어.
우와, 크다.
오. 뭐하니?
어, 핥는 거지.
글쎄. 재밌어?
어.
가까이 와라, 가까이.
간, 간지럽나?
간지러울 수도 있고. 일로 와봐.
쳐다도 안 보네.
와, 진짜 줄무늬 진짜 멋있긴 하다. 가까이 와볼래?
얘들이 깨물러.
싫음 말고.
얘네 다 다른 애들이지?
다 같은 애들 아니야?
그래?
같이 놀고 있어 지금.
놀아야지. 친구가 몇 명 없는데. 너랑 나도 친구 없어서 우리끼리 놀잖아.
오이, 갑자기 활발하게 놀고 있어.
오. 애기 신났다.
어, 정신없어. 어, 올라왔다.
오, 올랐다, 올랐다.
다 놀았어? 들어가자!
이란.
저 어떻게 가?
Mexico. But Pepper actually relocated to us from a zoo in Holland when he was very, very young.
어. 몰라.
He's now one of the oldest and most experienced seals we have here at thirteen years old. Is in those front flippers and in that chest.
오.
Seals are very easily able to maneuver themselves in and out of water, and those flippers are so
어, 사람도 짱 많아. 우와. 어, 그래, 앉아. 뒤늦게 와서 아무것도 못 본 우리. 제길. 이거 좀 봐봐, 성우가. 몇 시인지 봐봐. 거기 시간 나와 있거든? 여기, 여기. Sea lion. 없어?
응.
아, 있네, 두 시. 이건가 보다. 그치? 이거, 이거, 이런 거?
음.
까비.
이따 두 시 반에 고릴라 있어.
오, 나온다, 나온다.
새끼다, 새끼 릴라.
우와. 오, 엄청 커.
새끼 릴라 걷는 거 되게 웃기다.
엄청 귀여운데? 오, 대박. 엄청 커. 오, 씨.
도망간다, 릴라 오니까.
줍줍, 줍줍. 와, 막 토마토 다섯 개씩 줍줍해. 손 봐봐. 얼굴 좀 보여주라.
욕심이 이렇게 많아.
너무 귀엽다.
오씨, 광대 봐.
광대.
어? 대박. 우와, 등짝 봐. 개멋있다.
오. 우와, 저것도 음식인가 봐. 뭐 꺼내 먹는다. 아, 먹게, 먹고 살겠다고.
뭐야?
버드쇼 이런 거. Please walk down.
뚠뚠뚠 뚠뚠뚠.
Here we go.
계속 똑같은 애가 먹는 거야?
모르겠어.
Nice. And as the sun goes down, a barking owl, they're gonna look to hunt something a little bit different. Ultimate prize for our next bird, the black-breasted buzzard.
오.
크다.
오.
Everyone, this is Slammer. And even with her sharp beak and feet, she needs a bit of help to get inside that egg, and the rock is the ultimate tool for the job.
우와. <laughs>
똑똑한데?
Now, believe it or not, this is nothing that we ever had to train her to do. This is actually instinct.
어, 그래?
오.
She hatched right out of her very own egg with this knowledge.
<laughs>
어딨어요? 안녕. 얘도 얼굴이 안 보여. 뭐 먹어?
잘 먹네. 얘가 좀 더 섹시하게 생겼어.
무슨 말이야?
근데 얘는 좀 샤워해야 될 것 같아.
어.
그 좀 같이 어, 아 핸드워시 있는 거 보니까 만질 수 있나 보네. 캥거루.
아, 그러게, 이제.
저기다.
아, 이제 캥거루 만질 수 있는 거야? Let's go. 캥거루?
응, 어, 뭐 만질 수 있는 거 맞아?
어, 쿼카다.
왈라비 같은 거. 어, 쿼카 여기도 있네?
없는데?
뭐야?
아, 쿼카 없대, 지금.
그래?
에라이.
근데 쿼카는 뭐 요즘에 많이 봐가지고.
안녕. 캥거루다. 캥거루 만져도 돼?
얘 왈라비 아니야?
캥거루 아니야?
왈라비 같은데?
어, 얘는 아닌데?
뭐야, 못 만지는 게 있네?
헐, 진짜?
막아놨잖아. 아, 이 앞에까지 오면 만져도 되나 보다.
So, so yesterday zoo.
예, look at him.
Yes, yesterday zoo.
안녕. 잘 놀다가. 아저씨세요? 약수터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안녕. 재밌게 놀고 가. 바이바이.
네.
Bye, thank you. 마지막 기념품 샵은 국룰이죠, 국룰스. 호랑이.
사줄까 하나?
어! 어.
얼만데?
이십오, 삼십, 사십 불?
예? 개 비싸네.
얼마야? 얘가 이십오 불.
얘 한 삼, 사십 불 하면
그니까. 코알라가 더 귀여운 것 같은데?
응? 어, 기린 저기 있다. 기린은 사줄게. 어, 고릴라. 고릴라 사자.
아, 코알라 못생겼잖아.
최, 최애 등급. 아, 기린 너무 귀여운데? 얘 얼마야?
몰라.
몰라. 이십육? 얘는 좀 살만한데? 이십육?
골라에게 반한 성욱스.